젊어지고 싶다면 오늘부터 재순꺼. 안녕하세요. 미세전류 마사지기 재순꺼 대표 권재순입니다. 오늘은 재순꺼 제품 고르기 영상 이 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난주에 올려드린 프로세트 사용 설명 영상은 도움이 좀 되셨나요? 이번 주는 남녀노소 누구나 구분 없이 사랑받는 모델인 바디 헬퍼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도 짧지만 알차게 만들었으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고 나에게 꼭 맞는 모델을 골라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디헬퍼는 원하는 부위에 제품을 고정해 주어서 손쉽게 관리가 가능하고 특히 넓은 면적인 허벅지와 복부에 탁월한 모델입니다. 더불어 에스테틱 샵에서는 고객 관리 시 사용하기에 적합한 모델이기도 합니다. 바디헬퍼는 활용할 수 있는 부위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부위별로 자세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는 목 어깨입니다. 요즘 목 어깨 아프지 않은 분들은 한 분도 없는 것 같아요. 특별히 컴퓨터나 장시간 핸드폰 등을 동일한 자세로 오래 하다 보면 어깨와 목이 굳고 굉장히 경직돼서 불편하시죠. 이때 바디헬퍼는 뭉친 부위에 올려놓거나 가만히 고정하시면 굉장히 부드러워짐을 알게 되십니다. 두 번째는 등입니다. 등은 혼자서 할 수 없는 부위죠. 그래서 전문 관리실을 여러분들이 찾아가서 받고 오시는데 받고 와도 이렇다 할 속 시원함을 느끼지 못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바디 헬퍼를 이용해서 이 양날의 넓은 면적을 이용해서 마사지 크림을 약간 바른 후에 부드럽게 다림질을 하듯이 밀어주기만 해도 미세전류가 피부 속에 깊숙이 침투되어서 굉장히 부드럽고 가벼워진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셋째는 복부와 허리 라인입니다. 배꼽을 중심으로 셀룰라이트가 굉장히 결집이 되어 있어서 배꼽 주변이 굉장히 딱딱해져 있죠. 그리고 장골뼈 라인 옆이 어, 무디어져서 둔탁하게 부른 복부에 또는 뒷구리 러브핸들 자리 군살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는 곳에 바디헬퍼의 양날을 이용해서 테크닉을 약간 힘을 주고 하시면 사이즈 축소와 셀룰라이트 감소에 탁월합니다.
마지막으로 손발 사용인데요. 티비를 보시면서 가볍게 양날에 손에 감아주고 있으면은 말초 부위인 손이 부드러워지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 티비 시청이나 컴퓨터나 업무를 보실 때 양쪽 발바닥에 이 양날을 대고 있으면 발끝 쪽 순환과 발바닥이 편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디헬퍼는 활용도가 높고 사용이 쉬워 바쁜 현대인들에게 꼭 추천해 드리고 싶은 모델입니다. 바디헬퍼는 취침 시에도 사용하시기 편하고요. 가사 노동이나 업무 시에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바디헬퍼 고민하지 마시고 구입하셔서 꼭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 꾹! 젊어지고 싶다면 오늘부터 재순꺼.
If I open up my eyes, I can see the sky. I can see the sky. See.